새벽기도에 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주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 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욥기 십칠 장 욥의 탄식하는 고백의 내용인데, 이 욥의 심정을 잘 헤아려 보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합독할 부분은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욥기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살 날은 이미 다 지나갔다. 계획도 희망도 다 사라졌다. 내 친구들의 말이 밤이 대낮이 된다. 하지만 밝아온다 하지만 내가 이 어둠 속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내 유일한 희망은 죽은 자들의 세계로 가는 것이다. 거기 어둠 속에 잠자리를 펴고 눕는 것뿐이다. 나는 무덤을 내 아버지라고 부르겠다. 내 주검을 파먹는 구더기를 내 어머니, 내 누이들이라고 부르겠다. 내가 희망을 둘 곳이 달리 더 있는가? 내가 희망을 둘 곳이 달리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이 있는가? 욥의 비탄한 그러한 심정이 그대로 표현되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 신앙생활은 항상 밝고 빛나는 기쁜 승리의 결과만을 취할 것이다 라고 생각할 때가 간혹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우리의 현생에서 우리의 기도 제목이 이루어져서 그 승리의 순간을 만끽할 때도 분명히 있겠지요. 하지만 성경은 이와 마찬가지로 믿음의 사람들이 깊은 탄식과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께 그 마음을 있는 그대로 토로했던 모습도 숨기지 않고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욥기 십칠 장 말씀, 형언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탄식하며 부르짖고 있는 욥의 탄식하는 고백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욥의 이전까지의 발언들을 보면 자신의 신관, 세계관 여러 가지 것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나열했는데, 오늘 십칠 장에서 욥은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날감정 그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십칠 장의 내용을 한번 여러분 묵상해 보시면 마치 그 욥의 고통이 우리들에게 그대로 전달되고 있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굉장히 힘들고 안타까운 장면들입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탄식의 표현들을, 이 아픔의 모습들을 그대로 나열하는 모습들을 묵상하면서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왜 이렇게까지 저렇게 디테일하게 탄식의 소리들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나라는 의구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근묵자흑이라고 그런 고통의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고 있으면 우리 삶 자체도 고통으로 물들 것 같은 그러한 착각이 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을 보고 힘들 수 있기 때문이고 내 삶의 고통의 모습들이 생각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가감없이 전해주고 있는 이유는 우리들을 힘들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어렵고 고통스러운 이러한 표현들이지만 사실은 이 모든 표현들이 그냥 넋두리가 아니라 대상이 있습니다. 말할 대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믿는 신앙인들의 탄식의 소리를 그대로 표현해 주면서 이렇게 믿을 수 있는 대상이신 하나님께 마음을 다 쏟아낼 수 있는 것 그 자체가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알아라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탄식의 모습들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냥이 아니라 아무도 없는 곳에서 나 혼자 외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의지하고 사랑하는 그 존재 앞에서 내 모든 고통을 고통한다, 공유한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고 위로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의 탄식은 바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자의 특권인 것입니다.
욥은 십칠 장 일 절에서 기운도 없어지고 살 날도 얼마 남지 않고 무덤이 나를 기다리고 있구나 라며 자신의 절망을 쏟아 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탄식이 무의미한 독백이나 공허한 읊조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향한 부르짖음이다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 상대이신 하나님께서 지금 살아계셔서 나의 이 탄식을 들으신다라고 하는 성숙한 신앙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욥을 계속해서 묵상을 하다 보니까 욥의 성정이나 욥의 성격을 대충 짐작을 해볼 수 있었는데, 욥의 성격상 그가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면 아마 자신의 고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바깥으로 미주알 고주알 이야기할 그런 성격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으면 욥은요, 그의 성품상 그냥 자신의 아픔을 침묵 속에서 절망하며 그냥 체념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욥이 이처럼 친구들과 모든 사람들 앞에서 탄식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지금 살아계셔서 자신의 이 모습을 보고 계시구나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십칠 장에 나오는 욥의 기도를 자세히 살펴보면요, 내용이 그렇게 점잖지 않습니다. 굉장히 거칠고요, 정제되지 않았고 어린아이가 투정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혹시 여러분들께서 오늘 십칠 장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비슷한 느낌을 받으셨다면 저는 제대로 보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 이게 제대로 본 이유냐 하면 욥이 자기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조용하고 소심하며 우리 아이들 중에서 보면 아무런 말하지 않는, 그래서 바깥에 나가면 굉장히 샤이하고 뭐 그 그렇게 사회적이지 않은 아이 같은데 집에만 오면 부모 앞에서 미주알 고주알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은 이야기를 하는 그런 아이들이 있잖아요. 지금 욥의 모습이 딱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안에 힘든 상황들, 고통스러운 모습들, 때로는 죄된 모습까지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낱낱이 쏟아낼 줄 알아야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는 것이고요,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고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응어리졌던 그러한 모든 것들을 그냥 억누르고 내 부족한 모습을 들키려 하지 않고 계속해서 감추려 하고, 그래서 이러한 내 상황들을 감추기 위해서 듣기 좋은 말, 상황에 맞는 말, 신앙적인 것과 같은 표현과 말들만을 골라서 나를 자꾸 숨기려고 한다면 결국 내 내면은 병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요, 평생 동안 가족의 기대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그 모든 가족의 기대가 그 사람에게만 이렇게 쏠려 있어서 마음속의 억울함과 아픔을 계속해서 말하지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자신 속에서 이렇게 생겨나는 여러 가지 많은 의견과 불평, 불만을 억누르고만 살았습니다. 결국에는 그 감정이 병이 되어서 몸과 정신이 다 무너져, 무너져 내렸습니다. 몸과 정신이 병들게 된 것이죠. 또 다른 경우에는 제가 알고 있는 두 분이 계시는데 정말 별것이 아닌 일을 가지고 둘이 다투셨습니다. 수십 년이 지나도 여전히 그 사람에 대한 오해가 풀리지 않아서 지금도 서로 등지고 계십니다. 제가 아는 그 두 분은요, 나이도 지긋하시고 굉장히 훌륭한 분들이시고, 이 두 분이 만약에 더 좋은 관계에 있었다면 더 많은 에너지를, 더 시너지를 낼 수 있었을 것인데, 그 한순간 마음을 터놓지 못해서 서로 간의 상처가 깊어지고 관계가 무너지고 주위에 있는 여러 많은 관계까지 어, 파급 효과가 있었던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마음을 터놓지 못했던 이 두 분이 마음을 터놓지 못했던 이유는 뭐 자, 자존심 때문이었겠지요. 아니면 쑥스럽고 어색해서 기회를 놓쳤기 때문이기도 하겠지요. 아마 이런저런 이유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속마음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것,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숨기는 것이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획하시고 이미 하나님께서는 고백하시고 우리의 고백을 받기 위해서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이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숨길 것이 거칠 것 없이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자녀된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십칠 장 전체 말씀을 묵상해 보면 욥은 아픔 중에 탄식하고 있지만 이 탄식이 그냥 넋두리가 아니라 구원의 요청이다라는 것을 알고 알 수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욥은 자신의 처지를 무덤과 스올, 그러니까 죽은 자들이 있는 곳, 그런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 보증자가 되어 주십시오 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자기 독백이 아닙니다. 탄, 탄식 속에서 결국은 하나님을 붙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마음이 이 탄식의 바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어야 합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을 만났을 때 의지, 의지, 의지하고 있는 그분께 나아가서 그분을 붙들, 붙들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플 때 신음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탄식과 신음이 단순한 절망이 아니라 이 탄식이 소망을 향한 신음이 되어야 하고 부활과 생명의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될 수 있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원하신 전능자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영적으로 고아가 아니잖아요. 고아처럼 행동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있는데 없는 것처럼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기 십칠 장의 탄식은 단순히 한 사람의 절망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은혜의 기도인 것입니다. 신앙인의 탄식은 우리가 탄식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세상에 알려주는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가감없이 내어놓을 수 있다는 것은 나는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탄식 속에서도 결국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있습니다라고 모든 세상에 선포하는 우리 믿음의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때로 우리 삶이 우리를 힘들게 할 때, 부당하다고 느껴질 때, 여러 가지 이런저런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 나아가지 못하는 벽에 막혀 있었을 때 스스로를 억누르지 마십시오. 능력 없고 부족한 사람이나 세상을 의지하려고 하지 마십시다. 답답한 그 마음 억누르지 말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다 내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눈물 어린 투정이든 억울한 신음이든 하나님은 하나님께 향한 탄식이기에 다 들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그 속에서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시고 소망을 새롭게 해 주실 것입니다. 탄식조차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응어리를 주님께 토해내며 그 은혜 안에서 위로와 소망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욥처럼 주님께 모든 것을 다 내어놓을 수 있는, 탄식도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은 미국과 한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정치적인 상황, 경제적인 상황 속에 놓여 있는 이 미국과 한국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거듭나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이 세상을 선도할 수 있는 믿음의 국가, 선교의 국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미국과 한국에 있는 교회들이 교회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욥의 탄식의 기도를 통하여서 주님 앞에 왜 나아가야 하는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는 자꾸 나의 자존심을 내세우고 나의 이익만을 생각하고 지금 눈앞에서 나의 모습만을 생각해서 자꾸 숨기고 주님 앞에 다 내어놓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죄된 모습까지 자꾸 숨기려고만 하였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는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다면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아들처럼 딸처럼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다 내어놓을 수 있는 진정한 아들과 자녀들의 아버지 그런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죄로 인하여서 막혔던 주님과의 관계가 뚫리고 정말로 깊숙이 주님과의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의 아픔도 있는 그대로 다 표현해 내겠습니다. 나의 탄식과 신음조차도 은혜라고 선포해 주셨사오니 내 삶의 삶이 은혜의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저를 그렇게 주님 앞에 내어놓겠습니다. 그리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미국과 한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귀한 두 국가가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선교의 대국으로 계속해서 그 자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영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세속화의 그런 물결들이 더 이상 침범하지 못하도록 주께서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미국과 한국에 세워주신 우리 교회들이 교회의 역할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증거하며 예배하는 모습으로 주를 알지 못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잘못된 세상의 풍조를 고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국가의 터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귀한 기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욥의 탄식하는 고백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탄식할 수 있는 것, 나를 사랑하고 기다려주시는 주님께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토해낼 수 있는 것 그 자체가 은혜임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죄로 점철되어 있는 부족한 존재들인지라 자꾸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의 모습에 빠져서 세상에 물들어서 자꾸 우리를 숨기며 우리의 죄를 감추려고만 하였습니다. 나의 순간적인 이익을 위하여서 자꾸 나를 포장하려고만 하였습니다. 이제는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다 내어놓겠습니다. 주님께 모든 것들을 의지하고 주님을 붙드는 욥의 탄식하는 기도를, 기도를 내 삶 속에서 실천하며 살아가겠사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미국과 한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이 귀한 두 국가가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세상을 선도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대국이 될 수 있게 주님께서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영들, 세속화의 영들이 이 두 나라를 침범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두 나라가 모든 세상을 영적으로 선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그곳에 교회를 세워주셨는데 교회가 교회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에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를 알지 못하는 모든 불쌍한 심령들을 주님 앞에 인도할 수, 인도함으로 이 두 국가의 귀한 발전의 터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두 나라를 통하여서 온 세계가 예배하는 공동체로 주님 앞에 드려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이를 위하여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서 주신 귀한 말씀을 부여잡고 승리하는 삶을 살 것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줄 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